일부. 안락하고 안전한 노후를 보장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독립적이고 우아하게 노년을 살아가는 비밀을 발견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감동적인 이야기에서는 나이 들어가는 과정과 가족 관계에서 겪은 어려움 속에서 의미 있는 교훈을 발견한 한 놀라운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의 경험은 품위를 유지하고 자신의 자산을 보호하며 독립적으로 행복을 찾는 데 귀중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녀의 여정을 따라가며 평화롭고 자립적인 은퇴 생활을 누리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자녀들이 부모를 돌볼 수 있다면 그들은 성공적이고 능력 있는 사람임을 증명한 것입니다. 자녀와 함께 지내는 것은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어르신들은 음식이나 음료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손자에게만 의존하면 문제가 생길 때가 많습니다. 여러 사례가 자녀에게 의존하는 것이 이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스스로를 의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형적인 예로는 두 해 전 심각한 병을 앓은 75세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그 경험 이후로 노년의 삶에 대한 현실을 깨닫고 자녀에게 의존하는 대신 세 가지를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왜 자녀에게 의존하는 것이 노년에 무익하고 비효율적이라고 느꼈을까요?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 이 문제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현재 73세이며 혼자 된 지 13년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는 행복한 삶을 함께했습니다. 두 아들과 한 딸이 있었고 그들은 모두 도시에서 좋은 일자리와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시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은퇴한 지 5년 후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차가운 집에서 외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건강이 꽤 좋다고 느꼈고 월 연금으로 남편 없이도 스스로를 돌볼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사고 책임자는 그녀에게 1만 2천 달러의 합의금을 지급했고 남편이 오랜 세월 동안 모아둔 8천 달러가 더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인생은 아직 길고 혼자 돈을 가지고 사는 삶은 의미가 없게 느껴졌다. 왜 그렇게 불안했는지 아시나요? 그녀는 많은 노인들이 돈을 써서 먹고 여행하고 쇼핑하고 도우미를 고용하라고 조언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런 노후의 삶이 자신과 맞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항상 자식들이 지원을 필요로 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문제에 직면했을 때 비로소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탐욕스럽고 이기적이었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그녀는 스스로를 위로하며 기운내어 모든 일을 밝게 처리하려 했습니다. 처음에 자녀들은 그녀가 각 아들 집에서 5달씩, 딸 집에서 2달씩 머물기로 합의했고 원하는 대로 오래 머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자녀들과 함께 살다 보니 이 방식이 행복과 기쁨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다. 아들들과 딸이 그녀에게 편안한 노후를 위해 함께 지내자고 했지만 실제로 그녀는 오히려 고향의 오래된 집에서 혼자 사는 것이 더 편안하다고 느꼈습니다. 사위에게는 손님 대접을 받는 느낌이 들었고 큰아들과 함께 있을 때는 수많은 불평을 견뎌야 했습니다. 맏아들의 집에서 그녀의 며느리는 많은 집안일을 맡겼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이 가정생활비로 한 달에 200달러를 주었지만 몇 달 후 그녀의 연금이 너무 높다고 불평하기 시작하며 생활비를 더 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녀는 순순히 동의했습니다. 이후에는 80달러만 주더니 결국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스스로 감당해야 했습니다. 이후 그녀가 둘째 아들의 집으로 이사했을 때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으나 둘째 아들은 형보다 더 많은 돈을 속여 가져갔습니다. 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둘째 아들은 투자 프로젝트에 8,000달러가 필요하다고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맏아들 집에서 생활비로 모든 돈을 써버려 더 이상 줄 돈이 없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돈이 없다는 사실에 불만을 가지며 오래된 집을 팔라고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그녀는 1년에 몇 번밖에 그 집에 머물지 않으니 팔아서 좋은 가격을 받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돈이 있으면 형제들과 나눌 수 있어 모두가 더 부유해질 것이며 그녀의 삶도 나아질 것이라고 계속 말했습니다. 남편은 은퇴 후 아들들과 함께 살기 위해 집을 팔자고 제안했지만 그녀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집을 팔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동안 남편과 함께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 힘들게 마련한 집이었고 그곳은 그들이 유일하게 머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만약 집을 팔면 가족들이 모일 곳이 없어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아들의 요청을 거절했지만 뜻밖에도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이 그녀에게 집을 팔라고 압박했습니다. 그녀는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자식들을 달래기 위해 각 아들에게 2,000달러를 주고 남은 돈이 8,000달러뿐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말에 자식들은 집을 팔려던 생각을 접었습니다. 드디어 평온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큰 병을 겪은 후 현실을 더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3년 전 그녀는 넘어져 뇌졸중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행인이 그녀를 병원에 데려다 주었고 제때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움직임을 제한해야 했고 손발을 자유롭게 쓸 수 없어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보살핌이 필요했습니다. 그녀가 더 이상 도움을 줄 수 없게 되자 자식들은 그녀를 점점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며느리와 아들조차 그녀를 부담스럽게 여기며 돌봐야 하는 상황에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회복을 위해 충분히 쉬고 자신을 잘 돌보라고 조언했지만 아들과 함께 사는 동안 자주 꾸중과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그녀의 지속적인 뇌졸중 문제에 기여했을지도 모릅니다. 가족은 그녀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했지만 그녀는 전혀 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요양원에 있는 것은 마치 감옥에 있는 것 같아 어디에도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고향으로 돌아가 도우미를 고용해 편안하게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 자녀들은 주저하며 혼자 사는 데는 많은 돈이 들지 않는다며 그녀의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어쩔 수 없이 타협하게 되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지 1년도 채 되지 않아 그녀의 건강은 빠르게 좋아졌습니다. 걸을 수 있게 되었고 팔다리가 더 유연해졌으며 간단한 집안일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집을 팔지 않고 저축을 모두 자녀에게 주지 않은 것이 옳은 결정이었다고 느꼈습니다. 지금 집도 돈도 없었더라면 자녀들에게 매일 의존하며 그들의 불평을 견디거나 요양원에 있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녀는 큰 병을 앓은 후 노년에는 자녀에게 의지하기보다 스스로를 이렇게 5가지로 보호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1. 첫째, 건강을 잘 유지하세요. 평생 동안 건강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개인 자산과 연금을 가지세요. 자식에게 의존하지 말고 자신에게 의지해야 합니다. 3. 셋째, 자산과 돈을 충분히 유지하고 자식에게 전부 주지 마세요. 4. 넷째, 자녀를 위해 일하지 말고 여행하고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세요. 5. 다섯째, 자식에게 의존하지 말고 자신에게 의지하며 의미 있고 즐거운 삶을 사세요. 이러한 원칙은 그녀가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데 도움을 주었고 자녀들도 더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식들과 함께 사는 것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았습니다. 오래된 집에서 혼자 사는 것이 오히려 자신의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따라서 아직 젊다면 배우고 경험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노년에 혼자 사는 것도 좋습니다. 적어도 자녀를 넘어서 자신의 삶의 의미와 흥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돈이 노인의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스스로를 위해 사용하고 남은 유산에 대해서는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자산을 자식에게 모두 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돌아가시기 전에 집을 자식에게 양도하고 나서 자신의 집에서 세입자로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인생의 마지막에 가까워질수록 스스로를 위한 대비책을 마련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산은 노후를 즐기기 위한 수단입니다. 노인들은 사망하기 전에 자산을 자녀에게 양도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자녀들의 삶을 미리 쉽게 만들어주는 것과 같고 자신을 수동적인 위치에 두게 됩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삶이 거의 끝날 때가 되어서야 자산을 자녀에게 양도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자산이 자녀들에 의해 낭비될 위험을 피하고 자녀들이 불충실할 경우를 대비해 충분한 자금을 남겨두게 됩니다. 노인들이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자녀들이 존중을 보여줍니다. 자녀가 많은 가정에서 노부모는 종종 자신이 자녀를 위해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평생 자녀를 위해 헌신하며 아무것도 남기지 않습니다. 부유한 가정에서는 더 많은 상속을 받기 위해 일부 불충실한 자녀들이 부모를 돌보는 척하며 이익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심으로는 부모를 진정으로 공경하거나 돌보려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평화로운 노년을 위해서는 은퇴 후 생활비를 위해 자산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을 피하여 해결되지 않은 갈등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거의 70세에 이른 한 여성처럼 많은 노인들이 자녀의 보살핌 속에서 편안하게 노년을 보내야 하지만 현실은 가혹합니다. 그녀는 네 아들과 두 딸을 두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자녀를 키우기 위해 열심히 일했지만 노년의 그녀의 네 아들은 그녀를 부양하기를 꺼려하며 서로를 피합니다. 네 아들은 번갈아가며 어머니를 돌보지만 하루도 온전히 책임지려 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큰아들 집에 있던 중 개에게 물려서 며칠 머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불쾌해했습니다. 그 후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의 집으로 옮겼지만 갈 때마다 자주 이동해야 했습니다. 아들 집에 머무를 때는 며느리들을 배려해야 했고 자식들을 깊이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삶은 불편했습니다. 자식들 간의 사소한 질투는 그녀를 더욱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아플 때조차 그녀는 스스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녀의 두 딸은 어머니를 매우 사랑했고 여러 번 집으로 모셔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들들은 사회적 시선 때문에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어머니를 자신의 체면을 위해 곁에 두려 했습니다. 딸들은 어머니를 돌보고 싶었지만 무력했습니다. 70세의 그녀는 어느 자식과 함께 사는 것이 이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요양원에 가는 것도 불효로 비칠까 두려웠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그녀의 깊은 자존심과 현실을 마주하기 어려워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자녀들과 함께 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을 돕고 지원하려는 의도는 좋지만 이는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다른 세대와 한 지붕 아래에서 사는 것은 생각과 생활 방식의 차이로 갈등을 빚을 수 있습니다. 경계를 유지하는 것이 자녀의 집에서 관계를 악화시키기보다는 오히려 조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자녀들로부터 감사보다는 불평과 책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화로운 노년을 위해서는 필요할 때 자녀를 방문하고 도움을 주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자녀를 위해 지나치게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퇴직자들이 자녀를 지원하거나 빚을 갚기 위해 추가 소득을 얻기 위해 계속 일하고 있습니다. 일부 부모들은 은퇴 후에도 추가적인 집안일을 맡아 자녀를 위해 가사를 관리합니다. 개인의 건강과 행복에 집중하기보다는 자신을 지나치게 소모하는 것입니다. 이는 큰 실수입니다. 은퇴 후 노인이 지나치게 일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매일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잘 돌보는 것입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개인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부담이 됩니다. 과로하는 대신 노인은 운동과 건강 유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더라도 건강이 나빠지면 의료비를 감당하기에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고 약해지더라도 행복을 찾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은퇴 생활을 신중하게 계획함으로써 평화로운 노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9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0을 남겨주세요. 2부 노년, 자녀와 함께 사는 실수를 피하세요. 짧은 방문은 즐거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녀가 아무리 사랑하고 존경해도 함께 사는 것은 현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며칠 동안 방문하는 것은 즐겁지만 장기간 머무는 것은 최선이 아닐 수 있습니다. 친애하는 친구들이여, 많은 노인들이 아플 때 누가 돌봐줄지, 외롭고 고립될 때 누가 함께 있어줄지 걱정합니다. 이러한 두려움 때문에 일부는 자녀와 함께 살기로 결심합니다. 노년에는 자녀와 함께 살지 말라는 조언을 받을 때 그들은 종종 가족마다 상황이 다르고 어떤 자녀는 더 자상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가장 헌신적인 자녀와 함께 살기로 선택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리자면 자녀가 아무리 자상해도 함께 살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짧은 방문은 즐거울 수 있지만 너무 오래 머무는 것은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1. 함께 사는 것이 힘들 때. 리 여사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평생 시골에서 살아온 엄마로서 손으로 흙을 만지며 농사일을 했어요. 과거에 남편과 저는 가난 때문에 학업을 일찍 포기해야 했고 어린 나이에 결혼해 아들 하나와 딸 하나를 낳았지요. 다행히도 두 아이 모두 똑똑하고 배움이 빨랐습니다. 우리 부부는 아이들에게 더 나은 삶을 주기 위해 열심히 일하며 학비를 뒷바라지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둘 다 학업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장학금을 받았어요. 졸업 후 좋은 직장을 쉽게 구했지요. 그들은 직장을 위해 도시로 이사갔고 바쁜 일정과 젊음의 열기 속에서 고향을 잘 찾지 않았습니다. 저와 남편은 여전히 고향에 남아 서로를 돌보며 아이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살았습니다. 명절에 아이들이 오면 집이 활기찼지만 오지 않더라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니까요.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들이 결혼하고 딸이 남편을 만나면서 부모로서 우리는 우리의 책임을 다했다고 느꼈습니다. 며느리가 첫 아이를 임신했을 때 그녀는 출산에 대한 걱정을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아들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엄마 와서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내가 며칠 후 출산할 예정인데 제가 산모를 어떻게 돌봐야 할지 모르겠어요. 엄마의 존재가 출산 중 가장 위로가 되는데 장모님은 돌아가셨잖아요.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저는 즉시 일을 정리하고 가장 빠른 버스를 타고 도시로 갔습니다. 아들은 일하러 나가고 며느리는 냉담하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태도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너무 걱정이 많아요. 출산은 예전과 다르죠. 요즘은 돈만 있으면 병원에서 산모와 아이를 돌봐줄 사람을 고용할 수 있어요. 엄마를 귀찮게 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며느리가 된 이후로는 남편이 크게 아팠을 때와 지난 설날에 딱 두 번 시골을 방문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가까워지거나 이해할 기회가 거의 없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네가 나를 귀찮게 생각한다면 나를 어머니로 여기지 않는 것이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침묵하며 화제를 바꾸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녀는 무사히 출산했고 손자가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출산 후 며칠 동안 상처가 아플 때 나는 최선을 다해 그녀를 도왔고 그녀의 모유가 나오지 않았을 때는 밤을 새우기도 했습니다. 저는 단순한 시골 여성이지만 현대 시대에 살고 있는 만큼 완전히 고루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돌볼 때마다 며느리의 의견을 물어보곤 했습니다. 아무리 내 손주라 해도 결국 그녀가 낳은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세대마다 아이를 키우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을 알기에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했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는 움직임이 훨씬 자유로워졌고 요리부터 아이 돌보기까지 모든 가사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휴식을 취하라고 권했지만 며느리는 요즘 과학은 어머니 시대와는 달라요. 지나친 조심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늦은 밤 저는 아들과 며느리가 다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분명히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우미를 고용하자고 했잖아요. 그런데 당신은 듣지 않고 굳이 어머니를 오시게 했죠. 어머니는 시골 출신이고 저랑 하는 방식이 너무 달라서 힘들어요. 마치 제가 어린아이인 것처럼 뭐든 물어보시는 게 견딜 수 없어요. 차라리 돈을 써서 가사 도우미. 그들은 아기까지 깨울 정도로 크게 다투었습니다. 중재하고 싶었지만 망설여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갈등이 없었다 해도 그녀는 무언가 불만이 있는 듯 했습니다. 며느리에게 필요하다면 그녀가 원하는 만큼 머물 수 있었지만 그렇게 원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한편 집에서는 남편이 혼자 모든 것을 해야 했습니다. 여자가 혼자 관리하는 것이 남자보다 쉽지요. 더구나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오래 함께 지내면 작은 문제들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짐을 싸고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며느리의 눈이 부어 있었는데 아마도 전날 아들과 다툰 후 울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들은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었고 평소처럼 명랑하지 않아서 제가 말했습니다. 어젯밤에 너희 둘이 다투는 소리를 들었고 그게 나를 매우 슬프게 했구나. 나는 도와주러 왔지. 너희 사이에 불화를 일으키러 온 게 아니야. 너희가 불편하다면 집으로 돌아가마. 솔직히 말해서 나도 여기서 마음이 편하지 않구나. 우리 나이 든 사람들에게는 집이 최고야. 게다가 시골에는 해야 할 일이 많고 아버지가 혼자 관리하기 힘들어하셔. 아들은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애내가 아직 젊고 말이 항상 곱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담지 말고 아기 돌이 될 때까지만 좀 더 머물러 주세요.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나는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보니 이미 건강을 회복해서 스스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구나. 필요하면 언제든 도울 사람을 고용할 수도 있지. 아기가 조금 더 강해지면 할아버지를 만나러 집으로 데려오면 좋겠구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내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며느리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어머니, 여러 가지로 신세를 끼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한 일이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아기가 좀 더 강해지면 어머니와 아버지를 만나러 방문할게요. 그 메시지를 읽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시아버지와 부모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함께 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방문하는 것이 더 좋고 자녀들은 시간이 날 때 아이들을 데리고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은 자기 삶이 있고 바다는 그만의 기쁨이 있습니다. 서로 원한을 품지 않고 각자 행복하게 사는 것이 행복의 비결입니다. 서양 문화에서는 부모가 자녀에게 책임을 느끼는 것이 보통 18세까지입니다. 그 이후에는 청년들이 스스로 재정과 삶을 책임지며 독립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많은 이들이 집을 임대하거나 주택 대출을 받아 조금씩 갚아 나갑니다. 이러한 방식 덕분에 서양 부모들은 여행을 다니고 자신을 돌보며 중장년기와 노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반면 동양 문화는 자녀가 성장할 때까지 부모가 자녀를 보호하고 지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가정을 이루어도 부모는 여전히 경제적, 정서적으로 책임을 느낍니다. 많은 아시아 가정에서는 은퇴 연령이 되어도 부모가 자녀와 며느리, 손주들까지 돌보는 일이 흔합니다. 이는 성인 자녀가 부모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녀와는 잘 지낼 수 있지만 며느리나 사위와도 정말 화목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자녀가 불효할까 걱정하기보다는 배우자가 자녀에게 영향을 미쳐 해결할 수 없는 갈등을 일으킬까 걱정됩니다. 그래서 함께 살지 않음으로써 마찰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갈등이 발생하면 해결하기 어려워지고 심지어 부모와 자녀 또는 며느리와 사위 간의 얼굴을 마주하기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아무리 착하고 배려심이 있다 해도 60세가 넘으면 자신의 집에 머물고 자녀 집은 짧게 방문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래 머물수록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니까요. 우리는 그걸 원치 않잖아요.
2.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는 우리 집을 팔고 아이들과 함께 도시로 이사 온 것입니다. 이는 69세의 N씨가 진심으로 털어놓은 고백입니다. 그는 아내와 함께 시골에 있던 집을 팔고 자녀들과 도시로 이주했습니다. N씨와 그의 아내는 고향에서 중학교 교사로 일했고 두 아들은 도시에서 대학을 다닌 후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곳에서 일하기로 했습니다. 졸업 후 자녀들은 안정적인 직장을 얻었지만 도시의 높은 생활비로 인해 수입은 생활비를 충당하기에도 빠듯했습니다. 약 10년 전 N씨 부부가 은퇴할 즈음 그들은 약 5만 달러의 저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돈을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 남겨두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들들이 비싸고 비좁은 임대주택에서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고 N씨는 저축을 사용해 교회에 작은 땅을 사서 안정된 주거지를 마련해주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들은 40제곱미터의 땅을 구입하고 소박한 집을 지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보였습니다. 큰아들이 결혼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둘째 아들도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부는 도시 중심에서 멀리 떨어진 그 땅을 제외하고 자녀들에게 줄 것이 더 이상 없었습니다. 두 아들 모두 직장에서 너무 멀다며 그곳에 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팔아볼까 고민했지만 가치는 절반으로 떨어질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그것을 유지하기로 했고 자녀들이 물려받을 무언가를 남기기를 희망했습니다. 손주들이 태어나고 자녀들의 직장이 불안정해지면서 N씨와 그의 아내는 손주들을 돌봐야 했습니다. N씨는 큰아들 집에서 한 손주를 돌보고 그의 아내는 둘째 아들 집에서 다른 손주를 돌보았습니다. 같은 도시에 살고 있으면서도 한 달에 한 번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임대 생활의 불편함과 손주 돌봄의 필요성 때문에 자녀들은 시골의 가족집을 팔고 도시로 영구 이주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아들들은 서로 다른 지역에서 일했기 때문에 부모와 함께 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시골의 가족집을 8만 달러에 팔고 교회의 땅도 함께 팔아 그 돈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어 아파트를 마련하도록 도왔습니다. 가들은 작은 아파트를 구입했으며 N씨와 그의 아내는 자녀들이 안정된 거처를 가지게 된 것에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곧 두 며느리 간의 갈등과 며느리들과 아내 사이의 갈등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N씨와 아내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큰아들 집에 살게 되었습니다. 70평방미터의 아파트에는 방이 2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녀들과 함께 사는 생활은 N씨에게 답답하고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N씨가 가장 후회하는 것은 폐암으로 세상을 떠난 아내가 마지막을 고향에서 보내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도시에서 병원과 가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멀리 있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방문할 수 없어 그녀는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종종 벽을 바라보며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고향의 친척들도 방문하고 싶어 했지만 손주들에게 방해가 될까봐 전화만 걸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날에 병원에 입원해야 했고 남은 시간을 평화롭게 집에서 보내고 싶었지만 자녀들에게 짐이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 당시 그녀는 N씨에게 말했습니다. 자산의 일부를 자녀들에게 주고 시골에 작은 땅을 남겼다면 이렇게 고통스럽지 않았을 텐데요. 그때를 회상하면 N씨는 감정이 북받칩니다. 그는 만약 그들이 시골에 남아 있었다면 아내가 혼자 세상을 떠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큰아들과 함께 살고 있지만 그는 외로움을 느낍니다. 손자들은 학교 때문에 바빠서 자주 방문하지 않으며 아들들 또한 일 때문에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저녁이면 N씨는 종종 아파트 로비에 앉아 아내처럼 홀로 생을 마감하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잠기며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고향에서 마지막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는 아이들과 함께 도시로 이사하기 위해 시골에 있던 집을 판 것을 깊이 후회합니다. 친구 여러분, 현실은 많은 노인들이 자녀 가까이에 있고 싶어하고 자녀들 또한 부모님을 돌보기 위해 도시에서 더 가까이 모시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가슴 아픈 이야기가 이러한 이유로 발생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을 제공하는 것이 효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것은 그 일부일 뿐이고 더 중요한 것은 부모님을 보살피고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단 몇 마디 따뜻한 말이나 간단한 대화가 그들이 원하는 전부일 수 있지만 자녀들은 종종 이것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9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0을 남겨주세요.